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 구약성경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오늘 영원한 집에 영원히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오늘 시편 23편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23편은 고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는 그런 신뢰의 시입니다. 본래 이 신뢰의 시는 탄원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뭘 탄원하고 이렇게 막 탄식하며 내가 원하는 것을 간구하고 하는 시와 또 이 신뢰의 시는 굉장히 이게 밀접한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이 탄원시의 기본 구조는 하나님을 부르고 탄식하고 간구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하고 찬양하고 또 맹세하면서 그 모든 시가 맞춰지게 되어지죠. 이 다섯 가지의 요소 중에 이 신뢰 부분이 확장되어지고 발전하여서 이 독립적인 형태를 띈 것이 이제 신뢰 시입니다. 근데 이 시편 23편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1절, 이런 신앙의 고백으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는 선포로 끝이 나게 되어집니다. 처음에 이 시의 내용이 양의 관계가 5절에 이르러서는 주인과 손님의 관계로 발전이 되어지고 또 6절에 가면은 이제는 가족의 관계로 발전이 되어지죠. 그냥 한번 초대받은 손님이 아니라 그 자리가 너무 좋아서 이 주인의 가족의 일원이 되어서 영원히 주인과 함께 살겠다는 그런 선포를 하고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되는 것이 이 시의 마지막 부분이 되어지죠.
또 이 비슷한 말씀이 어디 있는가 하면은 에베소서 2장 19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가족이 되어지는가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뜻인 거죠. 살아온 평생을 우리가 돌아볼 때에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하게 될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온 시간들을 돌이켜봤을 때 우리는 마지막에 어떤 고백을 하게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많은 목사님들이나 많은 그런 찬양의 가사를 쓰신 분들의 그런 삶을 돌아보는 그런 찬양의 가사를 보면은 항상 공통적인 고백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그렇게 감격하고 또 그 은혜에 보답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늘 돌아보니까 내 인생의 발자국마다 죄였고 불순종이었고 정말 그 십자가의 은혜에 보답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그런 회개의 그런 가사들을 많이 쓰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믿음의 눈으로 만약에 돌아보게 된다고 하면은 선하고 아름다운 것, 물론 하나님이 주신 이 선하고 아름다운 추억도 있겠지만은 그것보다 더 마음이 아픈 것은 내 죄와 허물이 가득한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품으시고 나를 용납해 주셨고 나를 이렇게 또 살게 해 주셨고 내가 곁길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또 막아주셨고 하는 그런 죄된 나의 모습에 대한 고백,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이 가득 찬 것을 우리가 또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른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선하심 그리고 인자하심은 다윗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니죠. 다윗이 선한 게 아니고 다윗이 인자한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선하심과 인자하심인 거죠. 이 선하심은 토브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기쁨, 유용함, 효과적인, 아름다움, 착함, 옳음, 도덕적인 선함, 이제 그것을 의미합니다. 이 선하심이라는 의미이고, 인자하심은 헤세드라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자비, 은혜, 자애, 도움, 친절, 신실함, 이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성품이 상호 보완적입니다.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의해서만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선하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과 어떻게 양립이 되어지는가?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것을 가능케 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인데, 절대 선인데, 그럼 우리가 이 죄인된 몸으로 어떻게 인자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을까? 인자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에게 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근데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함은 죄인된 우리를 용납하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심을 받을 수 있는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다리를 놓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인자하심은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선하심으로 우리를 준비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가족이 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시편 34편 8절에 이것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이 따른다는 것이요, 내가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라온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뜻인가 하면은 이 따르다라는 단어는요, 추격하다 그런 뜻입니다. 추격한다는 것은 본래 이제 군대 군사 용어죠. 적에게 추격당하는 상황, 우리가 적을 추격하는 상황, 이제 그런 겁니다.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들리지만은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고 이후에는 아들 압살롬에게 쫓깁니다. 평생 추격당하는 삶을 살았죠. 근데 그는 자기의 삶을 돌아보니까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쫓기고 쫓기고 쫓기는 삶이었지만은 그 많은 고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 추격당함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발견하는 것이죠. 원수들의 추격보다 항상 하나님의 추격이 앞서서 그를 보호해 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추격 그러면은 내가 뭔가에 쫓기고 뭔가에 시달리고 뭔가에 막 밀려다니고 그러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그보다 먼저 우리를 추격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추격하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때하고 이것이 여러 가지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나를 추격한다라고 해석할 때하고 의미가 달라지게 되어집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끈질긴 추격을 경험한 인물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요나가 그렇습니다. 이 사명을 버리고 달아난 선지자. 웬만하면은 이게 내 말 안 듣고 도망가네. 그리고 그럼 네 맘대로 살아라 하면 될 텐데 하나님은 끝까지 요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욥바 항구, 바다 가운데, 배 밑에 층, 고래 뱃속까지 이 하나님이 줄기차게 추격을 하시죠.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결국 니느웨로 향하게 되어지죠.
야곱의 인생도 그랬습니다. 베델에서 하란, 얍복, 세겜, 그리고 노년에는 애굽까지 그가 어디로 가든지 어떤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은 그를 추격하시는 거죠. 이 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이렇게 끈질깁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사랑의 추격을 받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따라오신다는 것, 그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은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 인생의 무대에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 들어오시는가? 하나님의 선하심, 인자하심으로 들어오시는 거죠. 경호원처럼 나를 지키고 내 삶을 거룩하게 이끌어 가시고 마치 앞서가는 목자 뒤에서 그 쫓아가는 양떼, 또 잘 따라오나 뒤를 돌아보시는 그런 모습들, 때로는 양떼 뒤로 가셔가지고 양들이 잘 방향을 잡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또 하시는 모습, 어떻게 보면은 또 그 주변을 또 잘 들짐승으로부터 잘 지켜주는 양치기 개와 같은 또 그런 모습들, 그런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두 가지가 반드시 나를 따르리라 하는 확신이 있어야만 우리가 인생의 위기 앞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것이죠. 위기 앞에서도 기쁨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인데 그분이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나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격하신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평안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돌이켜보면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지나온 삶의 흔적이 확신의 흔적인지 아니면 불안의 흔적인지 우리가 우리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지나온 삶을 통해서 앞으로 인생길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확신하는 겁니다. 뒤를 돌아보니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추격해왔음을 고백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이제 내가 살아갈 날, 또 영원한 날 동안 같은 은혜가 이어질 것을 믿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손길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금방 잊어버리고, 아, 내가 어떻게 했더니, 내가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되었다고 그냥 그렇게 은혜를 잊어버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는 고백, 또 하나님께서 이끄셨다고 하는 고백, 이런 고백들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 앞으로의 날 동안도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하며 평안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의 언약에 신실하심을 확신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에게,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해를 향해서 갈 때에 우리 뒤에 그림자가 꼭 항상 생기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갈 때에 우리 뒤에서 그림자처럼 항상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려면은 하나님을 향해서 가야 됩니다. 하나님만 바라며 살아가는 인생, 그 앞에 장애물과 시련이 있을지라도 내 뒤를 항상 따르고 있는 선하심과 인자하심, 우린 이것을 바라보며 용기를 얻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누가 가능한 것이냐? 이게 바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표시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가족이라면은 우리의 선함도 또 우리의 인자함이 겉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니까. 이 가족을 보면요, 비슷한 면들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전자를 타고났고 또 그런 DNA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면은 음악을 잘하는 가정들 보면은 다 잘합니다. 가족 전체가 그런 또 재능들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뭐 미술이나 그런 거를 잘하는 가정들 보면은 또 가족 전체가 또 그런 쪽에 또 그런 은사들이 있고, 이 참 그런 가족은 비슷한 거죠. 그래서 가족 사진을 찍어놓고 보면은 거의 붕어빵 같은 이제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되어지고, 이게 가족이라는 표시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한 가족이라고 한다면은 우리에게서는 어떤 모습이 드러나는가? 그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우리에게도 그 선함과 인자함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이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그런 표시가 되어지는 거죠. 시편 25편 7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이 다윗 왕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선언하면서 이 시편 23편을 끝냅니다. 이 하나님의 가족이 되기를 영원히 서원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집에 평안과 만족이 충만하기에 내가 여기서 눌러 살겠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과의 그런 삶의 시간들, 이게 너무 행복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과 떨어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가족이 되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살아갈 겁니다. 선포하면서 이 시가 끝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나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고 또 위험에서 건져주고 큰 상을 차려주시는 목자, 또 나는 그의 양이기 때문에, 그런 주인의 손님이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다윗은 지금 간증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집은 영원히 살 집입니다. 우리가 잠시 살다가는 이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집은 영원히 살아갈 곳입니다. 신앙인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본향으로 여기는 겁니다. 고향을 멀리 떠나 살면서도 향수를 느끼지 못하면은 그것도 또 비극이죠. 고된 나그네 생활을 이어가는데 돌아갈 고향, 또 돌아갈 집, 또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이제 주말에 가정으로 돌아갈 그런 소망들, 그런 것이 없다면은 이게 얼마나 또 허전하고 아쉽겠습니까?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다는 선언은 오늘날 성전의 예배에도 또 중요한 그런 연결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나 이 하나님과의 소통하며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은 교회와 이 성전, 여호와의 집을 형상화한 그런 의미 있는 공간이죠. 그래서 모여서 함께 드리는 이 공동체 예배의 자리를 평생 지켜나가는 것은 참 소중한 일인 겁니다. 이게 복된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평생의 교회를 섬기고 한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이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것, 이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이민교회는 그게 참 쉽지 않은 그런 일이지만은, 그래서 대대손손이 한국교회는 대대손손이 그렇게 한 교회를 섬기고, 아, 우리 할머님이 명예권사님이야, 우리 할아버지가 명예장로님이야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은 이 신앙의 연륜들이나 또 그 신앙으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놀라운 복들이 참 보여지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참 그런 모습들이 필요한 것이죠. 공동체의 예배 자리를 평생 함께 지켜나가는 것, 이 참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졸업한 우리 청년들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졸업해가지고 이제 청년이 되어서 교회로 돌아오게 될 때에 이게 참 반갑고 기쁜 이유가 그겁니다. 돌아왔을 때 이 믿음교회의 추억이 있고 믿음교회에서 받았던 은혜가 있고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경험되어지고 이 마음에 둘 신앙의 보금자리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보금자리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또 그 은혜를 계속해서 간직하는 것이 또 우리의 그런 꿈이고 비전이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삶, 그 이상의 평안도 그보다 더 좋은 웰빙도 없다는 것이죠. 시편 23편을 근데 가만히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개인적인 고백 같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공동체성이 좀 부족한 그런 느낌도 들죠. 개인의 영성 또 신앙 고백만을 다루고 있는 그런 말씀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은 원래 신앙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시작을 합니다. 나의 신앙의 고백이 눈을 뜨고 보니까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보니까 나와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모두 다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똑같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신앙을 고백하고, 그래서 이제는 내 자신의 경험이 아니라 우리의 그런 경험이 되어지고 우리 신앙의 고백이 되어지고, 그래서 이 신앙은 개인의 신앙으로 시작하여서 결국에는 공동체의 그런 신앙으로 발전하게 나갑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 보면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말씀은요, 이 개인의 그런 영적인 충족을 넘어서서 이 다른 사람에게까지 흘러가는 은혜와 축복을 의미하는 겁니다. 6절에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는 선언은 이제 개인적인 내적인 고백이 아니라는 거죠. 이웃과 공동체를 향한 믿음의 선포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것이 내 스스로의 하나님 앞에서의 내 자신을 향한 고백일 수도 있지만은 우리 이웃을 향해서 외치는 겁니다. 나는 이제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 거야. 너희도 같이 살지 않을래? 라는 그런 의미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으면 그것을 시인하고 그것을 고백하고 더 나아가서 선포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우리 고백과 선포를 기쁨으로 받으실 거고, 그 다음은 이웃과 공동체가 힘 있는 증거로 그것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증은요, 되게 중요합니다. 요즘은 간증이 많이 사라졌는데 우리 삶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 우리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 이것을 계속 우리가 간증을 해야 되는 것이죠. 모여가지고 딴 얘기할 게 아니라 모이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겁니다. 그것이 공동체의 힘이 되어지는 것이고, 공동체가 선함으로 가는 것이고, 또 공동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가게 되는 그런 원동력이 되어지는 게 우리의 간증들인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 일어납니다. 내가 경험되어지고 내가 응답받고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내가 또 보호되어지고, 우리는 이 수많은 간증들이 있는데 이것을 잘 입 밖에 내질 않습니다. 뭐 때로는 무시당할까 봐, 때로는 에이 그게 뭘 하고 그렇게 말할까 봐, 우리는 또 때로는 부끄러워서 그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간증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이죠. 근데 그렇게 됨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네 라고 하는 그런 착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나는 경험을 했는데 다른 사람은 맹숭맹숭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경험은 나만 가진 건가 보다 하면서 교만해질 수도 있고, 또 그런 신앙적인 원동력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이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는요, 계속 간증해야 되는 겁니다. 그 간증의 장소가 어딘가 하면은 여러분의 구역 모임이고 기관 모임이고 우리 공동체 모임들입니다. 그곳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간증을 해야만, 아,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구나, 우리 교회에 성령이 역사하고 계시구나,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구나, 가정 가운데서도 그런 고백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은 간증이 넘쳐나는 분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비밀 요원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간증하고 또 막 자랑하고, 그것이 때로는 부러움이 되어지고 때로는 그것이 감동이 되어지고 동감이 되어지고, 그러한 가운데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로 묶여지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경험한 것들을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용기를 내고 자신 있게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게 될 때에 우리 공동체에, 우리 믿음교회에 하나님의 충만한 역사가 임하고 있음을 증거하게 되는 복된 일들에 여러분이 쓰임받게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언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뭘 한다, 우리가 뭘 가지고 있다, 우리가 뭘 잘한다, 이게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는 데에 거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전도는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 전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떻고 예수님이 어떻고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기 간증인 것이죠. 내가 만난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시다. 내가 만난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셨다. 이게 전도인 겁니다. 한번 초대받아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머무는 사람이 아닙니다. 한번 인생에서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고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나고 이제 그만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떠나는 손님이 아니고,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생긴 거죠. 어떤 마음이 생겼냐 하면은, 야, 여기 머물고 싶다. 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함께 살고 싶다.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고 싶다. 우리는 그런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세상과 가족되지 않겠다. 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족이 되어지겠다. 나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겠다 라고 내면의 고백이 선포가 되어지는 것. 이게 바로 공동체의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 가정의 고백이고 우리 개인의 고백이 되어지는 겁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가면은 볼 수 있는 커다란 레드우드, 우리가 보통 세카이아라고 부르는 삼나무죠. 그게 보통 50m에서 120m까지 자랍니다. 굉장히 큰 나무죠. 근데 이 거대한 나무의 뿌리가 어느 정도 깊이인 줄 아십니까? 3m에서 4m입니다. 근데 높이는 50에서 120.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게 그냥 넘어질 것처럼 보이는 거죠. 바람 불고 흔들리면 이 나무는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나무들이 잘 버티고 살아갑니다. 잘 버티고 있고 잘 견디고 있죠. 그렇게 거대하게 성장할 수 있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그 뿌리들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서로 휘어감고 서로 붙들고 서로 감고 그러면서 서로를 의지해서 그 높이까지 성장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얼마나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우리 교회와 가정은 얼마나 단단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은혜, 보호 아래 살아가는 우리는 선하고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성장하는 거 중요하고 우리 가정들이 각 가정마다 뭐 이렇게 잘 되고 뭐 복 받는 거 중요하지만은 그 기반에 있는 그 뿌리가 우리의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서로 엮여지고 묶여지고 붙들고 있고 그런 가운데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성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23편을 정리하면요, 여호와가 라는 이 여호와라는 이 단어가 1절과 6절 처음과 끝에서 언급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과 끝은 여호와로 시작해서 여호와로 끝납니다. 그 다음에 나라는 1인칭 대명사가 14번이 나옵니다. 나의 신앙 고백이 많이 담겨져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시의 구조를 우리의 인생의 주기에 비교를 해보면요, 1절과 2절은 유년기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보여주실래요? 1절과 2절, 6절까지 다 갈 겁니다. 자, 1절과 2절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게 유년기에 해당하는 거죠. 어린 시절에는 보호와 공급이 필요하듯이 목자의 보호와 돌봄이 필요한 우리들, 이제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3절은 청년기 정도가 되어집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청년들에게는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때로는 어떤 훈육이 필요한 그런 때이죠. 자, 4절과 5절은 한 중년 정도 됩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뭔가 좀 약간 중후한 그런 느낌이 들죠. 중년의 위기에 찾아오는 그런 두려움, 이것을 극복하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는 때입니다. 마지막 6절입니다. 이제 노년의 깨달음이죠. 함께 읽습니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살아온 날들을 고백하면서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떻게 나를 따라왔는지, 또 나를 어떻게 추격하여 왔는지, 그리고 이제 내가 고백하는 거죠. 내 남은 삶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하며 여호와의 집을 향하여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내 신앙의 고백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내 자신에 대한 그런 세상적인 그런 너무 지나친 신뢰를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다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우리는 할 수 있는 존재인 것이죠. 우리의 신뢰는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내 자신이 신뢰의 대상은 아닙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또 인정하는 삶, 순종하고 살아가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